LG AI연구원은 자체 기술로 초거대 AI 모델인 EXAONE을 개발하고 꾸준한 성능 개선을 통해 강력해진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EXAONE 모델 규모와 학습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클라우드 자원 사용량과 비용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모델 학습과 운영에 대한 부담이 커졌습니다. 저희는 AI workload에 최적화된 인프라 환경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이에 LG 씨엔에스와 협력하게 되었습니다.
LG AI연구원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기반의 분산학습 인프라를 구축했고 기존 대비 총 소요 비용을 약 삼십 퍼센트 절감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최신 지피유 기술과 최적화된 구조 설계를 통해 학습 속도와 인프라 성능도 크게 향상이 됐고 지피유 자원의 유동적 운영이 가능해지면서 연구 확장성과 안정성 역시 높아졌습니다.
구축 이후에도 LG 씨엔에스의 전문적인 운영 지원을 통해 저희 팀의 운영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일 수 있었고 연구자들이 본연의 AI 연구와 모델 개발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